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나기 위한 열 가지 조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나려면 심리적, 감정적으로 매우 힘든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과정에서 우리가 알아야 할 전략들을 이해하고 실천한다면 나르시시스트로부터 벗어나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 과정에서 구체적인 사례와 연구를 통해 이러한 조언들이 왜 중요한지 살펴보겠습니다. 일. 자신을 인식하기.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자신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자신이 그들의 조종에 의해 심리적으로 통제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자신이 겪는 혼란, 두려움, 불안 등이 모두 나르시시스트의 조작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인식은 관계에서 벗어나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사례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 있는 사람들은 종종 자신의 감정, 상태를 명확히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나르시시스트의 끊임없는 비판과 조작으로 인해 자신의 감정을 억압하거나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현재 겪고 있는 감정과 상황을 인식하는 것이 회복의 첫걸음입니다. 이. 경계 설정하기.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경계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피해자의 경계를 무시하거나 침범하려고 합니다. 그들은 피해자의 개인적인 공간, 감정, 사고까지도 통제하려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요한 것은 단호하게 경계를 설정하고 그 경계를 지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이 주제에 대해 더 이상 이야기하고 싶지 않다거나 이 대화는 나에게 해로우니 멈추자라는 식으로 자신의 경계를 명확히 표현할 필요가 있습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경계를 설정하는 것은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나기 위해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경계가 명확하게 설정되지 않으면 나르시시스트는 피해자를 더욱 쉽게 조종할 수 있게 됩니다. 반면 강력한 경계를 설정하면 나르시시스트는 피해자를 통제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되고 피해자는 점차적으로 독립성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삼. 지원 네트워크 구축하기. 세 번째로 중요한 것은 지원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나려면 주변 사람들의 지원이 필수적입니다. 친구, 가족, 동료 등 자신을 지지해 줄 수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강화하고 그들에게 자신의 상황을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피해자를 고립시키려고 하므로 이런 지원 네트워크는 피해자가 나르시시스트의 통제에서 벗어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통계적으로 보면 사회적 지원을 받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나는데 훨씬 더 성공적입니다. 연구 결과 지원 네트워크가 있는 사람들은 정신적으로 더 강하고 스트레스 상황에서 더 잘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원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전략입니다. 사. 나르시시스트의 패턴 이해하기. 네 번째로 중요한 것은 나르시시스트의 행동 패턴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매우 특정한 패턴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이해하면 그들의 조작에서 벗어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처음에는 매력적이고 친절하게 다가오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비판적이고 조작적인 행동을 보입니다. 그들의 칭찬과 비판, 조종과 무시 등의 패턴을 인식하면 피해자는 이러한 행동에 대해 보다 현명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의 행동 패턴을 인식하는 사람들은 그들의 조작에 덜 영향을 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나르시시스트의 행동을 예측할 수 있게 되며 그로 인해 더 나은 대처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오. 감정적 분리 연습하기. 다섯 번째로 중요한 것은 감정적으로 분리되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피해자의 감정을 조작하여 자신이 원하는 대로 행동하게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해자는 자신의 감정을 보호하고 나르시시스트가 그 감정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적으로 분리된다는 것은 나르시시스트의 말이나 행동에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객관적으로 상황을 바라보는 연습을 의미합니다. 심리학 연구에서는 감정적 분리가 나르시시스트의 조작에서 벗어나기 위한 중요한 기술이라고 강조합니다. 이는 피해자가 감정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면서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육. 자기 돌봄 실천하기. 여섯 번째로 중요한 것은 자기 돌봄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나려면 정신적, 감정적 에너지가 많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피해자는 자신의 건강과 행복을 돌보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이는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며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것과 같은 기본적인 자기관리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또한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심리적 안정 활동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연구 결과 자기 돌봄을 실천하는 사람들은 더 나은 정신 건강 상태를 유지할 수 있으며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더 잘 대처할 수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이러한 자기 돌봄이 필수적입니다. 칠. 전문가의 도움받기. 일곱 번째로 중요한 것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전문적인 심리치료나 상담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상담사나 심리치료사는 피해자가 겪고 있는 감정적 어려움을 이해하고 그들에게 적절한 대처 방법을 제시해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나는 과정을 보다 구조적으로 계획하고 실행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심리치료나 상담을 받은 사람들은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나는데 더 높은 성공률을 보입니다. 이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음으로써 피해자가 더욱 자신감 있게 행동하고 나르시시스트의 영향에서 벗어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팔. 작은 승리 축하하기. 여덟 번째로 중요한 것은 작은 승리를 축하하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나는 과정은 긴 여정이 될 수 있으며 그 과정에서 작은 승리들을 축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경계를 설정하고 그 경계를 지켰을 때, 감정적으로 분리된 상태를 유지했을 때, 혹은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한 걸음 벗어났을 때 이러한 작은 성취들을 인식하고 스스로를 칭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는 피해자가 자신감을 유지하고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인 자기 강화는 사람들이 어려운 상황에서 더 큰 동기부여를 느끼도록 돕습니다. 이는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나기 위한 과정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구. 과거에 매달리지 않기. 아홉 번째로 중요한 것은 과거에 매달리지 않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미래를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거에 있었던 일들을 되돌아보면서 스스로를 탓하거나 후회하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대신 현재에 집중하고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를 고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연구 결과 과거에 얽매이는 사람들은 정신 건강에 더 큰 부정적인 영향을 받는 반면 미래에 집중하는 사람들은 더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이 밝혀졌습니다. 따라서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나는 과정에서는 과거에 매달리지 않고 미래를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 자기 자신을 다시 사랑하기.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을 다시 사랑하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피해자의 자존감을 심각하게 훼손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다시 사랑하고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기 자신을 존중하고 자신이 가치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다시 인식하는 것이 회복의 중요한 과정입니다. 심리학자들은 자기 사랑이 회복의 핵심이라고 말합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다른 사람의 평가에 의존하지 않고 자신의 내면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찾는 과정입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난 후에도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은 앞으로의 삶에서 더욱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중요한 토대가 됩니다. 이렇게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나기 위한 열 가지 조언을 통해 피해자는 자신을 다시 회복하고 나르시시스트의 통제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